다시 한번 해봅시다. 한국을 대표하는 SF 작가라고 하면 누가 있을까요?
제 앞에 계시죠?
아, 왜 웃으면서 <laughs> 말씀을 해.
재균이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네, 이상하게 비는 안 오고 너무 습해서 힘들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여름하면 또 떠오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어떤 거 혹시 떠오르시는지. 좀 무서운 거, 괴담 막 이런 거 좀 떠오르거든요.
아, 좋아하세요? 그런 얘기를?
네, 아 좋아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특별한 분을 좀 모셔봤어요. 어떤 분이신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과학자시거든요. 과학 계속 공부하고 계시고 귀신, 괴담, 요괴 얘기를 또 이렇게 수집하고 얘기하는 걸로. 근데 무엇보다도 정말 유쾌한 이야기꾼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곽재식 작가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숭실사이버대학교 환경안전공학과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과학을 사랑하는 작가로 책을 열심히 쓰고 있는 곽재식 작가입니다.
보통 교수님들이 쓰시는 책 하면 뭐 전혀 상관없는 책을 쓰시는 것 같은데 괴담책을 쓰시잖아요.
저는 작가로 활동한 게 사실은 교수로 활동한 것보다는 더 먼저죠. 저희 학과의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제 이름이 적혀 있고 옆에 이제 학과장이라고 적혀 있어요. 학과장. 어떻게 학과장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비결이 뭘까요?
그러게요. 학과장이면 사실 되게 높은 자리잖아요.
뭘까요? 저희 과의 교수가 저밖에 없습니다. 저희 과의 전임 교수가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부장님인데 부서에 아무도 없는.
네. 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작은 회사 사장님 같은 거네.
네. 그렇죠. 제 학교가 숭실사이버대 작은 학교예요.
<laughs>
작은 학교에서 이제 한 학과를 맡아가지고 어떻게든지 이렇게 꾸려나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거를 한 지 이제 3년 정도 됐고요. 작가로 이렇게 글을 쓰고 글 쓴 거를 뭐 팔고 뭐 이렇게 한 거는 제가 보자 2006년부터 이거를 시작을 했으니까 거의 20년이 됐죠. 아, 진짜 환장하겠다 진짜.
20년.
시간 언제 이렇게 늙었나 나는 도대체.
<laughs>
크게 보면 그냥 직업 두 가지입니다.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 교수로 활동하고 있다. 예, 크게 이제 두 가지 직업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 의심했었어요. 그러니까 곽재식 작가님의 다른 책들, 그러니까 뭐 괴담 관련된 걸 읽고 SF 읽고 그러다가 또 유튜브 영상 같은 데 엄청 나오시니까 그 두 분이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원자력 분야에서 연구하시는 분 중에 곽재식 박사님이라는 분 계십니다.
아, 계시긴 계시구나.
그분하고는 진짜 동명이에요.
<laughs>
그분하고. 예, 뭐 소설가, 그다음에 무슨 뭐 SF 뭐 과학 뭐 이런 쪽 책 쓰고 괴물, 전설 뭐 이런 쪽에 책 쓰는 사람, 그다음에 숭실사이버대학교의 교수, 그 사람은 다 같은 접니다. 네, 네.
대표 직업으로 따지면 작가, 19년차 작가시고 정말 다작하셨잖아요. 그 괴담을 혹시 처음부터 쓰신 건지 아니면 어쩌다가 이 괴담의 영역으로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예전부터 좋아하긴 했었는데, 예전에 이제 제가 소설을 그때도 쓸 때였는데 소설 중에서 좀 이렇게 사극, 시대물, 뭐 역사물 이런 걸 좀 썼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쓰려고 준비를 하면서 이런 자료 조사 같은 걸 하다가 좀 진짜로 옛날 느낌이 나는 책을 좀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큰맘 먹고 책을 한 권 샀어요. 어우야담 25,000원짜리인가 되는 책이었어요. 책도 두꺼운 책이었어요. 샀어요. 신기한 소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한 켠에 정리를 해놨어요. 그 자료 조사에서 정리해놓은 그거 있잖아요.
네.
그게 좀 이렇게 그냥 묵히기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걸 보다가 이 자체를, 이 자료 조사에서 정리해 놓은 이 자체를 좀 아예 그냥 공개를 해버리면 이거를 보고 딴 사람들에게 뭔가 아이디어를 주고 좀 이렇게 소재를 제공해주고 그게 오히려 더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정리해 놓은 거를 인터넷에 올렸는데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반응이 좀 좋다 보니까 그걸 좀 약간 추가도 하고 확장도 하고 해서 계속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반응이 정말 좋아졌어요. 그래서 한국에 이런 신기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지 몰랐다. 이거를 계속 틈날 때마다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10년 그런 사이에 어느새 괴물 전문 작가 이런 식으로도 조금 이렇게 비춰지는 그게 생겼더라고요. 요게 이제 여름철 좀 장사가 되는 아이템입니다. <laughs> 여기 밀리의 서재에서도 여름철에 딱 불러주셨잖아요, 그죠?
제일 더울 때.
이 여름철 한철 장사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여름철에 요걸 바짝 합니다.
근데 실제로 작가님 책을 보면 특징은 괴담이랑 귀신 얘기하는 책 진짜 많고 당연히 무서운 소설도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는 대부분 누군가의 증언, 그러니까 썰이죠. 문헌 자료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매번 새롭게 만들어졌다가 사라지는 얘기들이 많다면 작가님이 그렇게 수집한 거 보면은 출처가 막 조선왕조 실록이고 정리를 해주시니까 약간 시간이 지나도 약간 고전처럼 토종 괴담에서는 계속 자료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어디에 이 이야기가 들어있느냐, 이 이야기가 언제 어디서부터 나오기 시작했느냐라는 게 그 이야기의 어떤 성격이나 의미를 파악하게 해주는 되게 좋은 정보더라고요. 그 이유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괴물 이야기에 관한 기록들을 찾아보면 정말 짤막한 단편적인 기록으로 끝나는 게 되게 많습니다.
한 줄로 끝날 때도 있고 그렇죠.
그냥 한 줄로 끝나는 거.
네.
무슨 뭐 임진왜란 전후쯤 해가지고 어떤 동네에 큰 물고기가 나왔는데 물고기에 얼굴이 6개였다. 끝이야 이게. <laughs> 이게 끝이야. 우리가 괴물 이야기라고 하면 무슨
어떤 괴물이 나타나서 어떤 능력을 발휘해서 무슨 피해를 끼쳤는데 어떤 용사가 나타나가지고 그 괴물의 약점이 뭔지 이렇게 봤더니 뭐가 약점이라서 그 괴물을 무찔렀는데 그 괴물이 무찌름을 당한 이후에도 한이 안 풀려가지고 뭐 몇 달 며칠마다 나타나가지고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슬픈 노래를 부르는.
뭐 이런 거를 괴물 이야기라고 기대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옛 괴물 이야기 찾아보면 그런 거 없이 그냥 얼굴 6개 있는 큰 물고기가 있었다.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좀 할 이야기가 없고 좀 심심하고 답답하잖아요, 그죠?
그 상황과 그런 더 붙일 수 있는 사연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그 이야기가 어느 시점에 누구에 의해서 왜 나왔는지를 좀 조사를 해보면 그 이야기의 의미라든가 그 이야기가 돌던 분위기 같은 걸 알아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찾아보게 해보게 됐죠.
이번에 신간을 내셨던데 조금 주제가 특이해요. 야생동물을 택하셨던데 어떤 책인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팔도 동물열전이라는 책인데요. 조선시대 이 한반도 전체를 이제 팔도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도마다 동물을 하나씩 배정을 했어요. 그 도에 제일 어울릴 만한 동물, 그 도와 제일 인연이 깊은 동물 배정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야생동물에 관한 이야기를 8가지를 이렇게 쭉 좀 풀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경기도는 너구리하고 연결시켰어요. 예, 왜냐하면 서울 시내나 경기도의 아파트 단지에 너구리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너구리요.
뉴스에 자주 뜨죠.
예, 그렇습니다. 5월 말, 6월 초 그때 서울시에서 너구리 백신을 살포했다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광견병이라는 병이 있는 거 아시죠?
아, 네네네.
예, 근데 광견병이 개 견자 들어가서 개만들 걸리는 병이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웬만한 포유류가 다 걸립니다. 소도 걸릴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광견병 안전지역이라고 우리나라가 할 만한데 그래도 불안한 게 뭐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너구리가 개과 동물입니다. 잡식성이고 그러면서도 사람 사는 근처에 자주 나타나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너구리가 광견병에 걸리면 잘못하면 사람을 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각 지역마다 뭔가 사연이 있는 그런 야생 동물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8가지 풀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아, 너무 재밌는데요? 또 혹시 재밌는 동물 얘기 없을까요?
책에 안 나오는 이야기를 하나만 해드리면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책에 나오는 이야기는 책을 보셔야죠, 그죠?
너무 좋다. 네.
네, 그러니까 책에 안 나오는 이야기 해드리면, 그러니까 진짜 뻔한 것도 우리나라에 있는 새 중에서 되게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새. 근데 그 중에서 까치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는 좀 그 행운의 새라는 그런 느낌 좀 있잖아요. 뭐 까치가 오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
그쵸, 그쵸.
조선시대 기록 중에는 까치가 집에 남쪽에 집을 지으면 그 집에 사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했겠습니까? 조선시대 사람들, 좀 잘 사는 사람들이 되게 간절하게 원했던 거예요.
남쪽에. 아, 벼슬. 예.
역시 세상 돌아가는 걸 아시네요. 네. 벼슬자리에 오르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런 사람들은 집에 남쪽에 까치가 집을 지으면 나도 그런 운이 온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부러 막 까치가 집 잘 지어놨는데 그걸 뽑아다가 막 남쪽에다 옮기는 막 이런 사람도
부셔서
아.
있고. 지금 해드린 이야기는 책에 없는 이야기예요.
책이 없는데요.
책에 이런 이야기의 8배 이상이 이제 실려 있는 거죠.
아, 여러분, 이 팔도 동물열전 저희 밀리의 서재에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봐 주시고 지금 말씀해 주신 것보다 더 재밌는 얘기들이 가득가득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작가님이 추천하고 싶은 남이 쓴 책이죠.
네네.
네, 그걸 한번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제가 바로 원픽으로 골랐던 책은 뭐냐면 그 겨울 손탁 호텔에서라는 소설집입니다. 소설집.
한국을 대표하는 SF 작가라고 하면 이제 누구를 꼽을 수 있을까요?
이 책의 작가 빼고.
아, 곽재식이라고 좀 먼저 해줘야지 진짜.
<laughs>
센스가 부족하네.
지금 우리 사인이 이렇게 안 맞아요. 제가 눈빛도 보냈잖아요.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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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한국을 대표하는 SF 작가라고 하면 누가 있을까요?
제 앞에 계시죠?
아, 왜 <laughs> 웃으면서 말씀을 해. 물론 뭐 저도 있지만 정말로 저 포함해서 수많은 한국의 SF 작가들이 아, 이분은 진짜 한국에서 거장이라고 할 만하다라고 하는 한국 SF계의 진짜 거장 중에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분으로 듀나 작가님이라는 분이 계시죠. 이분이 SF의 거장이신데 추리소설을 그동안 쓴 것만 모아가지고 낸 책이 있어요. 그 책이 그 겨울 손탁 호텔에서입니다.
어.
이 책의 저에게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저한테 추천사를,
곽재식 작가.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좀 막 손이 덜덜 떨리는 그런 느낌으로 아, 이런 영광의 순간이 오는구나. 책을 진짜 원고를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읽고 그 감명을 그대로 담아서 이제 추천사를 썼던 그런 책인데, 진짜 추천사에 써놓은 말이 진짜 빈말이 아닌 만큼 내용들이 재밌습니다. 재밌으면서도 참신하고, 그리고 뭐랄까 문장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도 있어요. 막 되게 상큼한 그런 어떤 문장. 아, 막 이렇게 막 문장이 막 치렁치렁하지 않아. 그런데도 그런 말들을 읽다 보면 그 읽은 나는 막 감정이 막 솟아올라 막. 아, 어떻게 이런 글을 이렇게 잘 쓰는지. 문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작가분들이나 작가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많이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글을 쓰는 그 어떤 감각, 리듬, 이런 게 정말 좋기 때문에.
그래서 듀나 작가님 책을 추천해 주셔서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작가님은 그런 비슷한 주제 또는 비슷한 이야기를 그냥 계속 복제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듀나 작가님은 그런 느낌보다는 매번 완전히 기획해서 뭔가 새로운 세계를 잠깐 만들었다가 종료시키고 또 열었다가 닫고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기획을 좀 많이 맛본 것 같거든요. 근데 작가님은 그거랑 좀 연결해서 작가님이 이렇게 SF적인 거 글을 쓰고 뭔가 소재를 찾는 거는 또 어떻게 찾으세요?
저도 그렇고 주변을 보니까 특히 이제 소설가들이 그런 사람들이 제가 보기엔 좀 많은 것 같은데, 소설가들이 한 5년 정도 그 정도 활동한 게 진짜 지나고 나면 아, 도대체 뭘 써야 되지? 뭘 써야지 좀 재밌을까? 의미 있을까? 감동적일까? 거기에 대부분 좀 목말라하는 시기가 특히 소설가들이 중견 소설가로 진입하는 그 시점에 좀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대부분 소설가들이 여러 가지 새로운 이야기거리, 재미있을 만한 생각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세상에 뭘 보더라도 저 중에 어떻게 소설로 발전시키면 재밌을 만한 이야기거리가 있을까? 저거를 조금 더 캐보면 되게 신기한 이상한 이야기거리가 있지 않을까? 까치 같은 것도 길 가다가 어느 날 뭐 그런 생각 했겠지. 혹시 저 까치에도 무슨 사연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된 거겠죠. 이런 것 속에서 이제 이야기거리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추가로 이제 꿀팁을 뭘 하나만 드리면, 꿀팁 하나만 드리면 보자.
오, 뭐지, 뭐지, 뭐지? 뭐예요?
글씨 꿀팁을 드리면 이런 게 뭔가 신기한 게 재밌는 게 생각이 났을 때 이걸 메모를 꼭 해놔야 돼요.
오, 야,
메모를. 에? 메모를 꼭 해놔야 돼요. 안 하면 까먹습니다. 이 수첩이 뭐죠? 2009년도에 어떤 그 독자님이 무슨 팬미팅 뭐 이런 거 할 때 선물로 주신 수첩이에요.
2009년이요?
예, 2009년도에, 2009년도에.
어쩐지 세월의 흔적이.
그러니까 다 책 등이 다 날라갔어요.
예, 2009년 동안 이거 하나를 다 못 썼어요. 예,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사실 별로 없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죠? 대신에 보시면 막 이렇게 막 써놨잖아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이런 데 써놓은 이제 밑천을 가지고 털어먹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직 공개 안 한 소재가 엄청 많겠네요.
많죠. 그래서 아, 막 써놓은 거야. 그래, 까치 뭐, 이거 재밌겠다.
까치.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나중에 그래 동물책으로 하나 엮어봐도 의미 있겠다.
아, 너무 좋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뽑아가는 거죠.
보물 1호네요. 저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진짜 보물이로네요. 정리하자면 세 가지인데, 일단 소재를 찾아야 된다는 간절함과, 그리고 무엇이든 다시 보는 어떤 호기심, 그리고 그것을 바로 메모하는 메모력, 요렇게 세 가지네요.
예, 그 중에 메모가 제일 중요합니다.
메모가 제일 중요하다.
예, 메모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아. 자, 그럼 다음 남의 책 한 권 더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네.
다음 남의 책 한 권은 조선기담이라는 책을 제가 선택했어요. 이한 작가님이라는 분 계신데 이분 주로 조선시대 걸 가지고 책을 많이 쓰시는데 굵직굵직한 사건이 아니지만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사건을 엮어가지고 글을 쓰시고 책을 내는 걸로 거의 뭐 최고의 고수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뭐 우리가 조선시대 역사라고 하면 무슨 뭐 동인과 서인이 분당되어서 싸운다, 뭐 임진왜란 병자호란이 있었다 이런 게 굵직한 역사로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이야기보다도 그런 와중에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살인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장안이 되게 서울 바닥이 되게 시끄러웠다라든가 조선시대에 어떤 사기꾼이 크게 사기를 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들이 되게 많았다. 이런 류의 사건들, 역사 속에 굵직굵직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 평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는 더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묶어서 책을 쓰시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그런 이야기 중에서 좀 기이하고 괴상하고 이상한 이야기들을 좀 모아놓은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짜릿짜릿한 재미, 여름철에 약간 납량 특집으로 읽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미도 거기에 추가로 되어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 역사에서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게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느냐, 우리 같은 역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인구의 90% 사람들은 어떤 고민을 하면서 어떤 환경 속에서 살았느냐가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을 아주 재미난 사건 기록 속에서 쫙 이렇게 빨아들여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만한 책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서 재미와 교육적인 의미 양쪽을 다 잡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곽재식 작가님 남의 책을 통해서 밀리의 서재 독자분들 만나봤습니다. 혹시 우리 밀리의 서재 독자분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시다면?
저도 밀리의 서재 구독자고요. 항상 재밌는 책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저는 밀리의 서재라는 이 프로그램, 이 플랫폼의 최대 장점이 구독제로 무제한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좀 관심 없었던 책, 이 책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 많이 안 보던데 근데 나는 왠지 한 번쯤은 넘겨보고 싶다. 이런 책도 한번 읽어보면 재밌지 않을까? 그래서 안 볼 만한 책이라도 책값이나 가성비라든가 이런 거 따지지 않고 한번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해보기 좋다라는 게 밀리의 서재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올 여름에는 그 이상의 좀 참신한 책, 좀 덜 알려진 작가의 책, 그렇게 유명하지 않지만 나는 한 번쯤은 읽어보고 싶은 책, 이런 책들도 읽어보시면서 더 독서의 범위, 지평을 넓혀보시면 그 최고의 여름 휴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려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진정한 이야기꾼 곽재식 작가님 만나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